무릎 나가겠다.
오늘 여기서 뭐 합니까? 무슨 날이에요?
오늘 쌍용차를 시승하는 날입니다. 뭔가 좀 낯설죠? 이번에 렉스턴 스포츠 칸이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다시 돌아왔어요. 얼굴이 완전히 싹 바뀌었죠. 예전에 쌍용차의 렉스턴 스포츠 칸을 보면 얼굴이 살짝 밋밋한 감이 있었잖아요. 트럭치고는. 근데 이 차는 미국산 픽업트럭 보면은 입 딱딱 벌어져 있고 좀 거칠게 생겼잖아요. 얘도 그렇게 바뀌었어요.
입이 딱딱 벌어진.
네.
앞에 뭐가 바뀐 거예요?
기존에는 그릴 자체가 이 정도로 크게 나와 있지 않았어요. 한 요 정도? 되게 많아졌죠? 장식 요소들과 이런 것들이. 그리고 여기 칸! 멀리서 보면 <laughs> 큐빅 박아놓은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거든요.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음각 형식으로 안으로 이렇게 파놨어요.
아, 볼록하게 나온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들어간 거네.
그쵸?
그리고 그 밑에는 뭔가 그 패턴?
네, 여기 이렇게 육각형 그릴 모양으로 이렇게 우둘투둘하게 디자인을 해놨어요. 안개등을 이렇게 수직형으로 뜨드드득 집어넣어놨어요.
세로로.
네.
얼마예요 이게?
이게 총 3,800만 원 정도 하는데요. 저 뒤에 붙은 오프로드 액세서리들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 더하면 아마 조금 더 가격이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근데 옆에서 보니까 되게 이미지 좋네. 타이어도 그렇고 휠도 그렇고 굉장히 강한 느낌?
타이어가 더 강해 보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 순정 타이어가 아니라 그 오프로드용 깍두기 타이어, 쿠퍼 타이어를 끼워놔서 조금 더 오프로드에 알맞는 차량으로 보이도록 해놨어요.
휠이 근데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깍두긴 깍두기네.
이게 20인치 휠까지 넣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거 넣으면 차가 조금 더 웅장해 보이고 하겠죠?
그 플라스틱 대기들.
어디 이렇게 험로나 이런 데 다닐 때 뭐가 많이 튀고 부딪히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차체도 좀 보호해 줄 수 있고, 그리고 또 지금 여기 door side step 있죠? 이게 있어야 올라갈 수 있어요, 저는. <laughs> 이게 없으면 뛰어 올라야 돼가지고 이런 것들도 이제 옵션으로 추가가 돼 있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문을 열면은 이렇게 보통 이런 SUV들을 탈 때 여기 묻잖아요.
오. 아,
뒤쪽에 바지나 이런 데.
흙 같은 게 튀었을 때
네. 근데 이제 그런 거를 방지해주기 위해서 <laughs> 이런 게 붙어 있는 건데 지금 여기 흙이 묻어 있어가지고.
되게 세게 달렸나 보다.
<laughs>
어제 누군가 시승을 하시면서.
네.
한번 올라가 볼래요? 그게 진짜 높아요?
높아요. 이렇게 해서
아, 스텝이 바뀌어야 되는구나. 그냥 올라가 봐요 한번.
그냥 올라가도 올라갈 수는 있는데 반동을 이용해서 올라가야.
아, 좀 힘들고. <laughs> 반동.
<laughs>
만약에 치마를 입었다, 좁은 치마를 입었다는
치마를 입었다면 못 올라갈 수도 있죠. 특히 짧은 치마를 입었으면 여기를 이렇게 올라가기에는 사실 힘들죠. 이게 있어야 돼요.
어지간한 키의 여성들이 엉덩이부터 걸치는 건 불가능한 거죠.
네. <laughs> 근데 이번에 또 여기 A pillar 쪽에 손잡이가 생겨가지고 근데 조금 더 수월하게 탈 수는 있더라고요.
그걸 잡고 왼발부터 가야지. <laughs>
<laughs> 저 고장난 것 같은데? <laughs> 왼발부터 이렇게.
그렇지.
아, 이렇게?
보통 차 탈 때랑 오른발 왼발 스텝이 바뀌어야 되는 거라. 뭔가 제대로야.
좀 상여자 같지 않아요?
<laughs> 상여자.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인데요. 아마조니아 그린이라고 주유구를 눌러서 열어보면은 디젤이고 요소수까지 넣을 수 있는 곳.
요소수. 요소수 넣는 거 귀찮진 않나요?
기름 넣을 때 보충하라고 하면 한 번씩 보충해주면 되니까 그렇게 귀찮은 일은 아니에요.
그렇게 자주 넣을 일도 없고.
네.
뒷모습 많이 바뀌었다.
네, 뒷모습이 진짜 아까 말씀드렸던 미국 픽업트럭 느낌이 나게 바뀌었어요. 여기 지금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게 플라스틱으로 칸 해가지고 덧댔잖아요. 이것도 그 스포츠 일반 모델이랑 좀 다른 점이고요. 그리고 이 뒤에 테일 램프도 면발광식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걸 열어보면 좀 더 달라진 걸 느낄 수가 있는데 제가 열어볼게요. 오, <laughs> 들리죠?
안 열리는데?
이렇게 손으로 움직인 만큼만 열려요.
거기서 멈추는 게 되는구나.
네, 슬슬 내려오는 게 아니라 오다가 멈춥니다. 이런 게 없으면 좀 힘이 없거나 네, 여성분들이 사실 이거를 움직이기에 굉장히 무겁고 힘들거든요.
뚝 떨어지는.
근데 이런 기능이 추가가 되니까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그래도 아직 개선하지 못한 게 있다.
어떤 거?
픽업 트럭들은 항상 발받침대가 있어서 밟고 올라가게 만들었는데,
아, 그렇죠. 여기 대부분 있거나 한데 이거는 그런 건 없어요.
그치. 가격이 제일 최저가가 얼마부터 시작하죠?
이게 칸이 아니고 그냥 스포츠일 경우에는 2,400만 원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스포츠 칸은 2,800만 원대부터.
2400, 2800.
네,
근데 시작이 수동 변속기잖아.
맞아요. 그래서 네.
기본적으로 자동은 해야지.
네, 실내는 사실 외관보다 큰 변화는 없습니다. 근데 곳곳에 조금 오, 이런 것도 있었어? <laughs> 라는 신기한 기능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시동을 켜면 스피커가 올라옵니다. 심지어 이렇게 누르면은 들어가요. 그래서 좀 거슬린다 싶으면은 접어놓으면 되고요. 그래서 보니까 이 차에 들어간 이제 순정 옵션이 아닌 커스터마이징 그 요소들은 다 뭔가 따로 작동을 <laughs> 하게 되어 있어요.
지 혼자.
네, 얘도 이렇게 누르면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무선 충전 패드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커스터마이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전원 버튼을 이렇게 한번 눌러줘야
무선 충전이 있는데
충전이 됩니다.
아, 전원 버튼이 따로 있군요.
네.
실내는 거의 달라진 거 없는데
네. 화면도 같고요.
커스터마이징으로 몇 개를 더 추가한 정도.
네.
근데 시트 포지션이나 위치나 높이 이런 건 어때요?
일단 뭐 시트 크기나 이런 것들은 뭐 크게 작거나 이렇지 않고요. 그냥 어떤 사람들이 운전해도 그냥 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고, 시트는 조금 물렁물렁한 편이에요. 그래서 누르면 그냥 쑥쑥 들어가는 쿠션을 가지고 있고요. 전 특히 이 차 자체가 되게 높잖아요. 그래서 운전을 할 때 이런 시야 확보가 <laughs> 굉장히 잘 돼서 쉽더라고요. 오히려 걱정을 했거든요.
기본적으로 높은 차인데 승용차 너머로, SUV 너머로 심지어 볼 수가 있는 거지.
네. 네. 맞아요. 화물차 탄 느낌이에요, 딱. 어? 뒷좌석 시트는 좀 짧은 편이네요. 허벅지 부분이 좀 짧고, 그리고 엉덩이 부분은 안으로 푹 들어가게 이런 식으로 시트가 생겼어요.
아, 사람을 이렇게 딱 접어서 넣나?
<laughs> 좀 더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서인가? 아무래도 뒤에 짐칸이 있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꼿꼿이 앉으면 좀 장시간 가기에 힘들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을 고려한 디자인이 아닌가 싶고요.
공간은 역시 넓군요.
공간은 뭐 3개는 충분히 들어가고요.
이다정 두 명은 넉넉하고.
머리 공간 당연히 차체 자체도 높기 때문에 이런 실내에서도 역시나 높고요. 짧은 암레스트에 컵홀더가 2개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사실 이게 짐칸이 되게 집중돼 있는 차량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2열석에 뭐 암레스트가 길고 막 안락하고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뭔가 추가적인 느낌이에요.
화물차죠, 화물차. 그래도 2열이 바짝 서 있진 않네요, 그래도.
네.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트가 되게 얇아요, 지금.
아,
네. 그래서 최대한 뭔가 그 승객 공간을 확보하려고 시트도 얇게 하고 이 시트 포지션도 좀 독특하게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 들어가게 만들어 놓고 한 것 같아요. 여긴 2열에도 이렇게 필러에 손잡이가 달려있네요.
그 ISOFIX 있습니까?
아이소픽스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속안에 주머니 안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숨어 있는데, 네, 좌우에 하나씩 있습니다.
아무튼 좌우에 하나씩 아이들 시트를 두 개를 끼울 수 있군요. 중앙은 3점식 벨트가 아니구나.
아, 2점식이네요.
아,
이렇게
중앙은 2점식 벨트.
중앙은 앉지 않는 게 좋겠네요.
중앙은 앉지 맙시다.
웬만하면. 네. 폴딩이 되네요. 만약에 짐칸이 저걸로도 모자라다 싶으면 이제 여기다 좀 실어도 되는 거겠네요.
맞아, 옛날에 그랬어. 우리 감독님들이 이렇게 해서 여기다 카메라를 막 실어놨지.
네.
왜 여기다 실었나 물어봤더니 카메라 짐칸에 넣으면 누가 집어갈까봐.
네.
분실 방지를 위해서.
약간의 공구들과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게 아주 좁은 공간.
네. 여기 사이에 살짝 저희 그 트렁크 안에 들어있는 키트들이 여기 좀 숨어 있어요. 여기 숨어있는 또 다른 짐 공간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서랍처럼 열면 서랍이 <laughs> 나와요. 철판 서랍. 가운데 턱이 살짝 있는, 왜냐면 여기 가운데 턱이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설계를 한 것 같은데, 바닥에 이제 부직포 같은 게 깔려 있고 여기다가 뭐 어떤 짐을 실을까요? 뭐 여러 가지 좀 납작한 짐들을 여기다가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면 들어갈 것 같아요. 라면.
이게 지금 약간 경사가 있거든요. 서랍에도 완전히 평평한 건 아니어가지고 작은 컵라면 정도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크면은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높지 않은 짐.
네.
이 스포츠 칸은 이름만 더 붙은 게 아니라 적재 능력을 뒷받침할 수 있게 최고 출력은 똑같지만 최대 토크를 조금 더 높여서 1600에서 2600 사이에 42.8kg/m가 나오도록 했어요. 40.8에서 42.8로 조금 올라갔고요. 엔진 회전수를 1400부터 시작하던 걸 1600으로 올렸죠. 그리고 압축비도 낮춰서 15.5대 1로 바꿨고요. 질소산화물 배출을 저감할 수 있었고 NVH 성능이 강화됐다고 하네요. 글로벌 46개 메이커의 다양한 모델을 통해 검증받은 아이신의 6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갔는데 진짜 많이 쓴다. <laughs> 46개 메이커라니. 자동차 메이커 46개 얘기해봐. 이거 못할 것 같은데.
<laughs> 그만큼 검증된 걸 쓰고 있다 이런 걸 얘기해주고 싶었던 거겠죠?
되게 오래됐다.
네.
많이 쓴다.
<laughs>
안정적이다.
안정적이고 내구성 좋으니 지금까지 쓰고 있는 거 아니겠느냐.
그렇지. 그건 맞는 얘기이기도 하고.
네.
그리고 이게 화물차다 보니까 막 첨단 기능 이런 게 들어갈 필요는 없잖아.
그쵸. 그리고 또 그렇다 보면은 좀 무리가 어쨌든 가잖아요. 다른 차에 비해서.
그렇지.
그러니까 비싼 부품을 쓰기에도 사실 부담이 있죠.
그렇지. 이게 서스펜션을 좀 별도로 했네. 스포츠 칸 둘 다 다이내믹 5링크 서스펜션을 기본으로 했는데, 5링크는 보통 이런 픽업 트럭에 좀 승차감 좋은 승용을 지향하는 픽업 같은 데에선 많이 쓰는 방식인데, 여기에다가 와일드 앤 프레스티지 모델에는 파워 리프 서스펜션, 그러니까 화물차에서 쓰는 판스프링 리프 서스펜션을 별도로 선택해서 다룰 수 있고,
네. 네. 판 스프링 같은. 짐을 더 많이 실을 수 있죠, 그만큼.
그렇지.
근데 이 모델에는 이제 짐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데에다가 다이내믹 서스펜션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서
다이내믹 패키지라는 게 있구나.
되게 지금 쌍용자동차 어려운 상황에서 만들어내는 차라 좀 더 막 각별하게 애정을 실었을 것 같기도 하고, 요게 진짜 잘 팔려야, 지금 당장 이거 팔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팔려야 현금이 돌고 이게 살아나는데도 큰 역할을 할 테고, 뭐 그렇진 않길 바라고 있지만 만약에 그런 거가 잘 안 되면은 쌍용 자동차는 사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긴박한 뭐 간절한 마음에서 만들었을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노력을 했으나 뭐 페이스리프트의 한계도 있고요. 뭐 예산의 한계도 좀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이 컨셉을 잘 잡은 것 같아요. 요즘에 그 광고에서 조선 픽업이라고 <laughs> 아예 얘기하잖아요. 요즘 막 뭐만 나오면 사람들이 뭐 조선의 뭐 마칸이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치. 스스로 조선에 뭐라고
<laughs> 조선의 픽업이다 하면서 그 뮤직비디오 보면 달구지 나오잖아요.
소달구지
네, 어쩌면 우리가 픽업의 원조가 아닐까, 한국이 막 이러면서.
소달구지 타고 가면서
재밌어요.
괜찮은 컨셉이지. 그 재미도 있어야 젊은 사람들도 관심을 가질 테고.
그리고 실제 꽤 오래 만들었잖아요. 이런 완전한 픽업의 형태는 아니었지만 무쏘 스포츠, 뭐 액티언 이런 거, 코란도 다 스포츠 모델 나왔던 것들이죠.
그치. 코란도, 무쏘 뭐 다 전통의 사륜구동.
네.
옛날 중국의 쌍용차 딜러한테 갔더니 거기 세계 4대 SUV 브랜드라고.
아,
이 차가 처음에 개발해서 만들 때는 그냥 자유롭게 우리나라의 조선의 픽업으로 만들었잖아.
네.
콜로라도 나오고 레인저 나오고 막 비교하고 사람들이 튜닝하고 하니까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그런 것들을 기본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해준 거지.
음,
근데 그 콜로라도나 이런 거는 미국이나 동남아에서 몇십 년 동안 자리를 잡았던 차니까 정말 필요해서 만든 거거든.
음, 어,
확실히 잘 만들었지, 그 차들이.
어.
근데 그런 부분을 많이 따라잡아서 지금 봐서는 뭐
잔진동이 있긴 한데 막 덜덜덜 텅텅텅 달구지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이 타이어 끼면은 기본으로 좀 있고, 지금 웅 하는 소리도 그 타이어 때문에 그런 거고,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승용차 관점에서 바라보니까 좀 그런 거고, 사실 포터를 타다가 이걸 타면은
네. 네. 음. 천국이죠, 천국.
그치. 승용차처럼 편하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꽤 괜찮다.
근데 정말 그 도로 위 승차감도 좀 더 좋게 하고 싶다 하시면 사실 선택지가 있잖아요. 5링크 서스펜션이라던가.
그렇지.
타이어도 이거 아닌 거 순정 타이어 끼면 되고.
이 차는 서 있을 때가 제일 편하고 활용도도 제일 높은 것 같아.
그리고 어쨌든 얘가 딱 타겟하고 있는 영역은 좀 확실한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게 고급스러운 픽업 필요 없고 그냥 자유롭게 레저 활동이나 아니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좀 그 업종이 좀 이런 짐 싣는 거가 필요하고 사람 탑승할 수 있는 그런 차가 필요하다면 사실 이 차밖에 없거든요.
선택의 여지가 없잖아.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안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살아나라. 살아나라 쌍용차.
뒷좌석 승차감은 근데 어떠셨어요?
와, 뒷좌석 은근히 괜찮은데, 그리고 뒤에 시트도 뒤로 많이 누워서 이게 적응을 이제 괜찮네 이런 정도고, 그리고 사실 처음에는 요거 나왔을 때 바짝 서 있는 자세에다가 좀 불편한 그런 것들 요소들이 있었는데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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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뒷좌석 시트 밑에 서랍 나오는 거, 야, 요거는 정말 획기적이다. 이 픽업 타는 사람들이 실제로 짐을 놓을 데가 없거든 사실.
<laughs> 아, 왜? 네. 뚜껑 덮여있는 트렁크가 아닌 이상.
그치, 막 카메라, 우리는 카메라 촬영 장비 밥 먹으러 가도 이거 픽업 짐칸에다가 넣어두고 가긴 좀 불안하고, 그런 거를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겨서 정말 좋고, 아반떼급의 뒷자리하고 그거보단 조금 덜덜거리긴 하는데 그래도 뭐 공간이나 이런 거에서는 그런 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네.
소나타 이런 건 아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살아나라, 화이팅! 오늘 여기 무슨 행사 있습니까? 정세민 기자님 운전석 한번 타보실래요?
맞아. 키가 커요, 세미는.
아, 근데 오, 내릴 땐 그냥 내려.
너무 가뿐하죠? 세미야, 난 뛰어내려. <laughs>
실제로 운전할 때는 좀 힘든 것 같기는 해요. 워낙 전장도 크고 이러니까 이 차를 타기 전부터 좀 겁을 먹는 것도 있고 타고 내릴 때 불편해서 <laughs> 몸이 좀 긴장을 하는 느낌이 있는데 칸이 주는, 그리고 이런 픽업이 주는 그 낭만이 좀 확실히 있는 것 같아. 그런 <laughs> 낭만이 삶의 순간순간에 필요하더라고.
낭만. <laughs> 아, 요즘 삶이 팍팍하니.
저는 좀 복잡한 도심에서가 거의 90%라 이거는 좀 더 레저에 이제 주말이나 떠나는 걸 좀 자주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더 적합할 것 같고.
안 산다?
아니요. 나중에.
필요 없다.
지금은 아직은
몰아가기에 저기 휘둘리시면 안 돼요.
좀 더 이제
<laughs>
정신이 똑바로 차려.
레저에 이제 눈을 뜨게 되면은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